반갑습니다. 아마추어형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어, 제가 영상을 링크로 보내는 방식으로 정해서 어, 비용을 어, 지불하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그 영상을 보시고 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환불해주세요. 그러면 환불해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정하고 나서 음, 밴드에 이제 영상을 보고 나신 분들이 이제 후기를 올려드립니다. 그 영상을 봤을, 뭐 영상을 신청을 하시기 전에 음, 제가 영상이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야죠. 그러면 제가 무조건 뭐 도움이 된다, 요즘에 뭐 공 열 개만 치면은 뭐 무조건 싱글해요, 공이 똑바로 날아가요, 드라이버 똑바로 치네, 뭐 제발 십 분만 연습해 보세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뭐 그렇다라고 해도 안 되잖아요. 그래 결국에는 그 영상을 보고 직접 해본 사람들이 어떻게 좋다 안 좋다를 판단을 할 수 있어야 아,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 안 된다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밴드에 요즘에 이제 제 지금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올리고 이제 네 번째 시간인데 그 세 가지 방법을 해보신 분들이 이제 후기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후기를 남기는 것도 뭐 제가 뭐 거창하게 뭐 잘 된다 이런 후기를 남겨달라고 한 게 아닌 그냥 후기 남겨주세요. <laughs> 후기 남겨주시는 거거든요. 어, 자기가 느낀 것들. 이렇게 후기 보시면은 아마 영상을 신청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밴드 들어오셔서 신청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 음, 저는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항상 고민을 해요. 어떤 방법이 어, 아마추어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까? 기존에 있는 레슨에서 흔히 말하는, 전부 다 말하는 그런 똑같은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닌 나만이 좀 다른 생각, 아니면은 저도 어차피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프로들이 뭐 달인들이 그렇게 이제 쉽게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저과 같은 아마추어 입장에서 제가 겪어왔던 과정들, 어, 내가 지금 잘하니까 이렇게 해라라는 게 아닌 내가 겪어온 과정을 봤을 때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이런 부분을 고치니까 좀 잘 되더라, 그런 부분을 이제 전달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좀 고민을 하다가 뭘 알려드릴까 하다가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보면은 예전에는 무조건 몸통 스윙, 하체 리듬, 팔 쓰지 마라 했는데 요즘엔 팔을 쓰는 것, 팔을 뭐 휘둘러라 이런 레슨도 많아져서 굉장히 좋고, 손목을 잘 써라, 손목을 어떻게 쓰고 풀고 이런 거, 손목을 풀어라. 옛날에는 무조건 이렇게 뭔가 손목을 유지하라는데 요즘엔 풀라라는 내용도 많거든요. 그래서 풀라라는데, 그러면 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영상도 비슷한 맥락이지만 훨씬 더 조금 세밀하게 자세하게 아마추어들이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아, 요즘에는 이제 팔이나 손목이나 이런 것들을 잘 쓰게 만드는 그런 레슨이 많은데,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하면은 잘할까? 손목을 어떻게 풀어야지, 무조건 손목만 푼다고 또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손목을 어떻게 풀어야 되냐, 팔을 어떻게 휘둘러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또 제가 기준으로 아마추어들이 프로들의 레슨을 보고 그냥 무작정 따라 할 때 안 좋은 이게 잘 되면 모르겠는데 안 좋은 동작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안 좋은 동작을 또 스스로 고쳐야 되는데 대부분 스스로 못 고치니까 자꾸 레슨만 찾게 되죠. 쉬운 레슨. 그게 아닌 스스로 좀 고칠 수 있고, 손목이나 팔을 어떻게, 손목을 어떻게 풀어야 제대로 풀고 스피드가 나고, 팔을 어떻게 써야 제대로 쓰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좀 손목 위주로 좀 할까 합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요즘에 손목을, 예전에는 손목을 이렇게 와서 끌고 와서 이렇게 쳐라 이렇게 했는데 <laughs> 끌고 와서 못 칩니다. 어떻게 쳐요? 뭐 탁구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칩니까? 그냥 바로 때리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바로 때린다 생각하면 저절로 손목이 굽었다 펼쳐지거든요. 예. 근데 끌고 내려와라 이런 것들이 요즘에는 손목을 풀어라 이런 것들이 바뀌는 게 좀 굉장히 좀 좋은 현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이제 손목을 어떻게 대체 푸느냐, 잘 보세요. 손목을 푸는 방법 그리고 이미지가 있어요. 제가 이제 링크로 보내드린 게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또 이 골프채에 어떻게 사용하면서 그냥 마냥 이렇게 손목만 탕 푼다고 되는 게 아닌 이 손목을 풀 때 골프채의 어떤 부분, 결국에는 뭐 제가 뭐 엊그저께 우리 이글이글 골프왕님의 레슨을 봐도 골프채란 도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저도 그냥 몸만 잘 휘두르고 힙턴만 잘하고 그냥 몸만 잘 사용하면 나는 도구, 골프채를 잘 사용한다고 착각을 했어요. 근데 그건 결국 아니더라고요. 내 몸을 사용하려고 하고 집중할수록 오히려 골프채는 사용을 못해요. 탁구도 내가 탁구채를 잘 다뤄야 되는데 탁구채가 아닌 내 몸을 쓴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탁구채의 도구에 대한 감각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손목을 풀어내는 이런 것도 도구를 잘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잘 보세요. 그냥 손목을 푸는 것도 그냥 손목만 탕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그냥 만약에 손목만 탕 푼다. 그러면 이게 또 안 좋은 scooping이에요. 제가 또, 어, 세 번째 내용이 scooping에 관한 내용이고, 이글이글 골퍼님이 scooping을 잘 써라. scooping이 굉장히 스피드를 내고 파워를 내고 본능적인 동작이다 이런 걸 하는데, 그렇다라고 마냥 scooping을 하고 손목만 풀면은 또 이게 잘 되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안 되는 사람 이렇게 공이 정말 이렇게 붕 떠요. 뭐 깎이기도 하고 붕 뜨기도 하고, 특히 숏아이언이 거리가 안 나고 숏아이언은 누워있으니까 웨지나 이런 거 붕붕 뜨거든요. 그래서 잘 보세요. 손목을 푸는 방법에 풀 때 아까 말한 이미지나 골프채를 어떻게 사용하면서 푸느냐에 따라서 내가 정말 안 좋은 scooping이 될 수가 있고 공이 붕 뜨고 거리가 안 나는. 한 요 정도 풀었죠. 그러면 육십이 미터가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같은 스피드 똑같은 힘으로 제가 손목을 좀 다르게 풀어볼게요.
그건 똑같은 힘이에요. 똑같은 힘. 전혀 힘을 더 준 게 아닙니다. 근데 벌써 아까 육십오 미터에 뽕 뜨는 안 좋은 scooping이 나면서 뽕 뜨는 뽕샷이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헤드가 이렇게 휙 들리는 그런 샷이 나오는데 똑같이 손목을 풀었, 풀었는데 거리가 벌써 백이십사 미터가 갔죠. 그죠? 절대 힘을 더 주거나 절대 손목을 더 세게 풀거나 이게 아닙니다. 그냥 방법의 문제예요. 물론 거리를 보내고 뭔가 이렇게 골프채에 에너지를 쓰려고 하면 힘, 사람의 피지컬마다 더 이제 <clears throat> 피지컬마다 거리를 더 보낼 수 있고 덜 보낼 수 있고 차이가 있는데 사람이 가진 본능의 피지컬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의 피지컬을 충분히 다 잘 쓰려고 하려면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다 쓰는데 아무리 피지컬이 좋아도 방법을 모르면은 이렇게 거리가 안 나가고 뽕 뜨는 그런 샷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잘 보세요. 다시 손목을 풀 때 그냥 조금 세게 풀어볼게요. 그러면 그냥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식의 동작을 scooping을 하라고 하니까 아마 손목을 풀 때 이런 식으로 풀 거예요. 손목을 풀어야 되니까. 그러면 거리가 조금 나가긴 했죠. 백스핀이 지금 드라이버 스핀으로 나와서 이렇게 멀리 나간 런이 많았는데 캐리로 봤을 때는 백삼십팔 미터, 백사십 미터 나갔죠. 지금 육 번 아이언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나가도 좀 멀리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손목을 좀 제대로 푼다. 똑같은 스피드입니다. 똑같은 힘. 근데 손목을 좀 제대로 푼다. 어, 요거는 좀 백스핀이 많이 나왔어요. 백스핀에 따라서 이게 왜 아이언으로 쳤는데 드라이버 친 인식이 좀 달라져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아까는 캐리가 백오십, 백삼십팔 미터, 백사십 미터였는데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바로 캐리가 백오십이 미터가 넘어가죠. 백스핀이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백스핀이 낮아지면 더 거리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손목을 어떻게 풀면서 또 팔은 어떻게 휘둘러야 요즘에 이제 뭐, 뭐 이글이글 골프님 scooping, 아니면은 허석 프로님의 몸 닫고 팔을 휘둘러라, 아니면 빵빵주 프로님의 오른쪽으로 던져라, 요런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이걸 또 모르고 그걸 따라하면 오히려 더 안 좋아져요. 예. 개념을 모르고 따라하는 동작들은 전부 다, 다 부작용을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개념 밑바닥에 제일 밑바닥, 첫 단추를 끼고 우리가 똑딱이를 하듯이 제일 밑바닥에 있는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또 이 개념에 대해서는 조금 어, 프로님들의 레슨을 보면 빠진 게 많더라고요. 왜 빠지냐면 그분들이 레슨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분들은 이미 아마추어들의 실력이나 이런 것들은 옛날, 먼 옛날 과거예요.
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전의 과거니까 이미 그런 것들은 다 잊어먹은 상태예요. 아무리 아마추어를 위해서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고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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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이미 자기가 과거 뭐 타임머신을 타고 백투더퓨처처럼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자기가 초보가 될 수는 없거든요. 초보처럼 막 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의 초보 때 그런 것들을 다 잊어먹은 상태에서 달인이 된 상태에서는 그런 초보들이 하는 동작 자체를 보고 그냥 어, 아, 자기 기준으로 판단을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아마추어 초보들이 왜 저런 동작을 하는지는 실제로는 마음속 깊이 이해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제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아마추어예요. 이게 아마추어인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레슨을 하면은 요런 소리 많이 해요. 뭐 배드민턴을 배우러 가면은 배드민턴을 배우러 가도 누구 배드민턴 거의 굉장히 아마추어 중에 실력자가 한 분이 있어서 제가 얘기를 하는데, 배드민턴이나 테니스나 이런 것도 실제로 프로한테 배우는 것보다 아마추어의 최상위 레벨에 있는 사람한테 배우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소리를 해요. 왜냐하면 프로는 어릴 때부터 그냥 무의식적으로 선생님이 시키니까 계속 하니까 그냥 자기가 뭔가 어릴 때부터 뭔가 깨달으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시킨 대로 따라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늘었는데, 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뭔가 뭐 선수리 때가 아니면 레슨을 하니까 자기는 그 지나왔던 과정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냥 시킨 대로 따라 했으니까. 근데 아마추어들은 시키는 대로 따라 하지만 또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특히 남자들은. 그러니까 따라 하다가 보면은 그런 깨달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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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음이 세월이 지나도 자기가 겪어왔던 것들이 아직도 생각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아마추어가 아마추어 상위 레벨에 있는 사람이 프로보다 주니어 수, 수, 선수 출신 프로보다 더 잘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뭐 골프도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뭐 한 사, 오 년, 오, 육 년, 뭐 한 칠, 팔 년 전 그때 했던 것도 아직도 기억나요. 그런 것들을 고치면서 해갖고 또 저는 뭐 춤을 워낙 사람들을 많이 가르쳐 봐가지고 뭐 어떤 동작을 했을 때 이게 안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도 잘 판단하기 때문에 오늘 하는 내용 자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프로님들은 당연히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레슨에서는 빠진 부분이 많습니다. 그거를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손목을 푸는 방법, 정말 이 손목을 풀 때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정말 손목만 딱 풀어서 지금 특히 안 좋은 라이에서 어 뭐 이렇게 경사가 있는 상태에서 중심도 못 잡고 이렇게 뭔가 흔들흔들하고 그럴 때 손목을 땅 쳐야 되냐, 아니면은 뭔가 내가 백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나무가 있죠. 나무가 걸리죠. 나무 가지가. 그러면은 실제 룰 자체가 나무를 대이면 안 돼요.
자기가 이제 스윙을 하면서 나무가 대이면 되는데 빈스윙을 하면서 나무가 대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딱 대이고 나무가 딱 꺾이거나 이러면 바로 벌타예요. 그러니까 선수들은 내가 뭔가 백스윙을 요만큼밖에 못할 때는 정말 손목만 가지고 바로 빵 때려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선수들은 그 손목만 써도 웬만하면 그린 쪽으로 굉장히 멀리 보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이제 손목을 어떻게 써서 어떠한 라이, 어떠한 상태에서도 그린 쪽으로 공을 보낼 수 있는 기술, 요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쳐볼게요. 그냥 손목만 합니다. 손목만. 손목만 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목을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요. 그러면 이렇게 많이 뒤집어지죠. 이게 헤드도 하늘로 올라가고, 그래도 뭐 한 백사십칠 미터, 뭐 캐리가 한 백삼십 나가서 많이 나갔긴 하지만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손목을 풀면은 어, 롱아이언은 또 이렇게 손목을 딱 이렇게 풀면은 오히려 공이 뜨지 않고 땅으로 깔려요. 예. 이게 로프트가 어느 정도 누워 있어야 이렇게 뭔가 scooping처럼 떠내는 스윙을 하려면 공이 뿡 뜨는데, 또 오히려 로프트가 서 있잖아요. 그럼 떠내려고 해도 로프트가 이렇게 누워 있거든요. 그럼 오히려 더 빨리 바닥에 깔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웨지다 그러면 웨지를 만약에 손목을 이렇게 푼다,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편안하게 손목을 푼다 생각하면 또 공이 이렇게 뻥 떠요. 거리도 안 나갑니다. 근데 아까 말한 손목을 푸는 것도 똑같은 힘으로 풀어도 손목을 풀 때 어떻게 푸느냐의 이미지에 따라서 웨지는 뭔가 임팩으로 강하게 멀리 날아갈 수 있는, 백스핀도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샷을 할 수 있고, 또 롱아이언은 롱아이언 우드를 손목을 푸는 방법에 따라서 손목만 탕 풀어도 뭔가 적절한 탄도에 굉장히 강한 탄도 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방법, 요즘에 이제 손목을 풀어라는 레슨은 많은데, 아, 그런 레슨을 따라하니까 손목을 푸니까 오히려 더 공이 뽕뽕 뜨거나 롱아이언이 더 깔려서 거리도 안 나가고, 특히 드라이버, 오늘 드라이버도 이제 요걸 이렇게 제 밴드에 오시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방법을 알려주면 요 말이 제일 많아요. 이 말이 정말 제일 많아요. 어? 이 방법이 정말 좋아. 이렇게 해서 아이언으로 몇 번 해보니까 아, 정말 좋아요. 이게 뭔가 아이언 거리가 나고 뭔가 굉장히 강하게 맞는 것 같고 굉장히 아이언으로 연습을 해보니까 아, 이 방법 정말 좋아요. 근데 아, 드라이버는 어려워요. 드라이버는 잘 안 돼요. 드라이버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제가 리플을 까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때, 초보 때 생각해 보세요.
칠 번 아이언 어느 정도 칠 때까지의 걸린 시간과 노력과 연습 시간, 드라이버로 어느 정도 칠 때까지 연습 시간과 노력. 칠 번 아이언보다 여러분들은 이미 초보 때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 스무 배, 삼십 배 노력을, 오십 배 노력을 한, 했어요. 맞죠? 칠 번 아이언 잘, 여러분이 똑딱이부터 칠 번 아이언 딱 잘 치자마자 바로 드라이버 잡고 잘 쳤나요? 아니죠. 못 쳤잖아요. 그죠? 예. 근데 구력이 생기고 어느 정도 공을 치고 그렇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공을 칠 수 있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는, 아, 초보 때는 아까 말한 드라이버가 안 된다고 그걸 드라이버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무조건 연습합니다. 예. 칠 번 아이언보다 드라이버는 어려운 건 당연해요. 그러면은 초보 때는 그냥, 아, 그냥 또 안 맞네. 그냥 계속 연습을 해. 이게 어렵다는 생각하고 시킨 대로 연습합니다. 근데 구력이 어느 정도 생기고 나서 새로운 방법이 딱 알면은 칠 번 아이언이 딱 잘 되면은 드라이버도 잘 된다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쳤는데 안 되니까 왜 안 돼요 하는데, 기본적으로 제일 깔린 거는 칠 번 아이언 대비 드라이버는 사오십 배 연습을 더 해야 돼요. 대부분의 새로운 기술을 봤을 때 대부분이 뭔가 딱 깨달은 거는 한 칠 번 아이언 가지고 하루만 딱 쳐도 뭔가 감이 와요. 어, 이 방법 좋다. 근데 하루 만에 칠 번 아이언이 감 오는데 드라이버도 감이 올까요? 안 옵니다. 드라이버는 하-, 만약에 칠 번 아이언 가지고 하루 이틀 만에 감 왔으면 드라이버는 네 달 다섯 달을 연습해야 돼요. 그만큼 드라이버는 어려운 거예요. 우드, 롱아이언. 아시겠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전 그렇게 합니다. 드라이버는 무조건 여러분들은 칠 번 아이언 대비 훨씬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근데 까는데 오늘은 이제 또 이제 제가 뭐 그렇다라고 무조건 그렇게 남기면 또 안 되겠죠. 예, 오늘은 어, 우드를 잘 치는 롱아이언과 방금, 방금 했죠. 손목을 푸는 방법에 따라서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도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우드도 잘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뭐 서-, 드라이버보다 삼 번 우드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삼 번 우드입니다. 그러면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거리가 안 나게 풀 수가 있고, 뽕뽕 뜨거나 아니면 깔리거나 거리가 안 나게 풀 수도 있고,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거리가 쭉 나가는 그런 식으로 풀 수도 있는 그 방법입니다. 드라이버 한번 해볼까요? 드라이버 티가 없어가지고 제가 드라이버 여기서는 드라이버를 정말 안 치는데 드라이버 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드라이버까지 좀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보내드릴 거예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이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어이구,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뽕 뜰 수가 있고, 뽕 떠서 거리가 안 나거나 top ball을 까거나 아니면은 뭐 뽕샷을 치거나 밑으로 파고 들어가 뽕샷을 치거나, 티가 높으면 뽕샷이고 낮으면 이제 top ball이겠죠. 그런데 손목을 푸는 거에 따라서 땅 풀어서 땅 풀어서 땅 풀어서 땅 풀어서 이렇게 멀리 그냥 손목에 손목만 풀었거든요. 손목만 딱 푸는. 근데 그리고 더 힘을 준 게 아닙니다. 방금 두 샷은 같은 힘이에요. 근데 손목을 푸는 방법에 따라서 정말 거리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한 삼, 사십 미터 차이가 날 정도로 이 손목을 풀어낼 때 어떻게 풀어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밑바탕에 있는 손목을 풀어내는 방법을 알 수 있어야지 다른 프로님들의, 요즘의 프로님들 몸통만 힙턴만 강조하는 게 아닌 요즘의 아마추어를 위해서 열심히 이제 올려주시는 그런 프로님, 팔을 써라, 손목을 풀어라, scooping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정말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밑바탕에 있는 손목을 대체 어떻게 하면 잘 쓰냐, 무조건 손목 쓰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타이거즈가 손목을 못 쓸까요? 프로들이 손목을 쓰지 마라, 아니면 프로들이 어떤 동작을 하지 마라 라는 건 절대 하지 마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걔네들은 너무 잘해서 그래요. 너무 잘해서. 타이거즈도 hip turn을 굉장히 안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면 hip turn을 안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타이거즈는 hip turn을 정말 눈, 자기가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빨라서 너무 잘해서 그걸 자꾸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hip turn은, hip turn은 내가 뭔가 안 하려고 하는 게 하는 것보다는 좀 도움이 큽니다. 근데 손목 같은 경우도 프로들이 손목을 못 쓸까요? 뭐 필 미켈슨 손목, 손목으로 로-, 손목 안 쓰고 로브 샷을 어떻게 써요? 손목 안 쓰고 벙커샷을 어떻게 합니까? 예. 그죠? 예. 손목 안 쓰면은 오픈하고 못 쳐요. 뭐 대부분 프로들은 오픈하고 치거든요. 근데 손목 안 쓰고 오픈하고 치면 이게 뽕 뜨고 아니면은 뭔가 밑에 파고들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손목이 기본인데 이 손목을 쓰지 말아라고 쓰는 것 자체는 절대 손목을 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잘 쓰니까요. 그러니까 본인도 손목을 그냥 어 프로다, 아니면 그냥 주변에 뭐, 뭐 자기한테 뭔가 이렇게 그냥 지인들이 막 이렇게 하잖아요. 뭐 숏 게임 할 때 뭐 미스샷 하면 너 손목 써서 그래, 손목 쓰지 마라. 캐디도 손목 쓰지 마라. 그럴려, 그럴수록 손목을 더 잘 쓰려고 노력을 해야 돼.
만약에 타이거 우즈가 손목을 정말 잘 써, 손목만 써가지고 라운딩을 한다. 타이거 우즈가 백돌이가 되겠어요? 아닙니다. 어, 충분히 뭐 이븐 치고 언더 치고 다 해요, 타이거 우즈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도구는, 도구를 다루는 가장 기본은 손목이에요. 손목. 탁구 선수가 손목을 못 쓴다라고 생각해보세요. 테니스 선수가 손목을 못 쓴다라고 생각해요. 야구 선수가 손목을 못 쓴다라고 생각해요. 투수가 손목을 못 쓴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요리사가 손목을 못 써가지고 칼을 못 다룬다고 생각해보세요. 모든 도구는 전부 다 손목이 기본이에요. 손목부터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손목을 제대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손목, 뭐 공이 뻥뻥 뜨고 거리가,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이 손목을 못 써서 그런 게 정말 크니까 아마 신청하시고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밴드에 들어오셔가지고 아니면 카톡, 제 카톡 더댄서진의 카톡으로 바로 주시거나 밴드에 들어오셔서 제가 또 네 번째 여기 이제 손목에 관해서 올려놓은 걸 보시면은 신청하시면은 제가 메일, 아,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그걸 보시고 나서 자기가 판단을 하시면 돼요. 어, 이게 뭔가 값어치가 있다. 어, 그러면은 뭐 자기한테 도움이 될 거고, 값어치가 없네? 아, 그럼 환불해 주세요. 어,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